우리 주변에는요, 여러 가지 소리가 있어요. 듣기 좋은 소리도 있고 듣기 불편한 소리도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소리가 듣기 불편했나요? 쿵쿵쿵쿵. 걷는 소리가 듣기 불편했군요. 이렇게 듣기 불편한 소리를 들으면 우리 친구들 기분은 어떤가요? 맞아요. 머리가 아파요. 네, 이렇게 듣기 불편한 소리를 소음이라고 해요. 선생님은요, 5층에 살아요. 어제 6층에 사는 친구가 킹콩처럼 쿵쿵쿵쿵 걸어서 선생님은 어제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이렇게 층과 층 사이에서 나는 불편한 소리를 층간소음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지금부터 층간소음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그래서 층간소음 예방 포스터를 가지고 왔어요. 짠! 와, 층간소음 예방 포스터를 보니까 그림이 여러 개가 있었어요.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남자친구가 문을 어떻게 닫고 있었나요? 꽝! 아이고 놀래라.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문은 어떻게 닫아야 될까요? 문은 살살 닫아요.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두 번째 그림은 남자친구 두 명이서 소리를 점점점 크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실내에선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작은 소리로 이야기해야 되겠죠. 세 번째 그림을 한번 볼까요? 어떤 그림인가요? 네, 친구들이 거실에서 우두두두두두둑 뛰어다니고 있어요. 실내에서는 어떻게 걸어야 될까요? 사뿐사뿐 걸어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 층간소음이 줄어들 거예요. 이렇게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을 배려라고 해요. 선생님과 함께 배려 하트도 색칠해 보고요. 문을 살살 닫는 예쁜 친구도 색칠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함께 색칠해 볼까요? 자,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은요, 분홍색으로 배려 하트를 예쁘게 그려볼 거고요. 그리고 문을 살살 닫는 예쁜 친구는 선생님이 노란색의 티셔츠도 색칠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색칠 잘하고 있나요? 두 번째 그림도 세 번째 그림도 색칠해 볼게요. 네, 이렇게 멋지게 예방 포스터가 완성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이 아파트에 살고 있다면 포스터를 엘리베이터나 게시판에 붙여서 이웃에게 층간소음 예방 방법을 알려주면 좋겠죠?